수분과 향을 한 번에 건강한 피부를 위한 완벽 선택. 아니 웬걸. 더블유드레스룸에서 퍼퓸 바디로션이 나왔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향은 에이프리코튼향이라 코튼향이 술술 풍겨오네요. 일단 용량은 500ml짜리 2개로 넉넉하고요. 피부에 살짝 발라봤는데 촉촉하고 부드럽게 스며들었어요. 또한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샤워 후 사용해보니 향이 은은하게 오래 남아 기분 좋은 느낌이었고요. 사용기한도 2028년 이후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바닐라 향이 나는 보습 바디로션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용량은 500ml로 넉넉하고요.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해요. 바닐라와 코코넛 향이 섞인 이 로션을 손에 짜봤고요. 끈적임 없이 잘 발리면서도 고보습 효과가 있더라고요. 향도 너무 달콤해서 기분 좋아졌어요. 남녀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 좋았어요. 이제 온몸에 발라볼게요. 보습력 확인했고요. 향도 오래가는 느낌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지금 민트라벤더 향의 아로마 보습 바디로션을 리뷰해봤고요. 일단 용량이 대박이네요. 무려 1리터짜리 2개나 들어있어요. 일단 뚜껑 열고 향을 맡아보니 상쾌한 민트와 라벤더가 확 퍼져서 기분이 좋아지고요. 피부에 발라보니까 히알루론산 덕분인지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네요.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 가능하대서 가족 모두 쓸 수 있겠고요. 사용기한도 넉넉해서 천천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리뷰 제품으로 돌아올게요.